천고마비의 계절, 가을. 풍성하고 넉넉한 계절인 만큼 나와유 오감만족에서도 아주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가족 연인과 함께 가까운 곳에서 다채로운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궁금하시죠? 나와유 오감만족 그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대전 시민의 식수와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대청호. 이곳엔 대전 시민들을 위한 대청호반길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총 열한 개의 코스 중 세 번째 코스에 특별한 체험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노고산성 아래 자리 잡은 찬샘마을인데요. 아니 그런데 이곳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이사를 왔다고 하네요.
여기 많은 분들이 이사 왔다면서요?
예, 바로 이분들입니다.
아, 이분은 바로 허수아비? 가을을 맞이하여 동네 주민들이 방문객을 위해 허수아비를 많이 만들어놨다고 하네요. 빨래하는 허수아비, 공기놀이하는 허수아비, 구경꾼 허수아비 등 상상을 초월하는 재밌는 모양의 허수아비들이 아주 많네요.
예, 추석을 맞이하여 송편 만들기 체험과 모노레일 타기 체험, 그 다음에 염색 체험 등이 있습니다.
추석인 만큼 송편 만들기 체험을 빼놓을 순 없죠. 요즘 도시에선 좀처럼 송편을 만들지 않아서인지 아이들도 처음 만들어보는 송편이 마냥 신기하고 재밌기만 합니다. 먼저 선생님하고 같이 반죽하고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오물조물 송편을 만들어 보는데 다양하고 재밌는 모양이 아주 많이 나왔네요.
네, 송편을 아이들과 같이 만드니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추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아, 오랜만에 송편 만들기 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네요.
이렇게 만든 송편을 삼십 분 정도 푹 찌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맛있는 송편 완성! 우와, 군침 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체험인가 했더니 바로 천연염색하기 체험! 염색하기 순서는 먼저 흰 천을 가지고 개성 넘치는 모양으로 접어 고무줄로 돌돌돌 말아묶습니다. 이때 옆 사람 모양대로 따라하면 안 되겠죠? 그런 다음 염색물에 푹 담그고 나면 끝!
예쁜 모양 나올 것 같아요.
아, 예쁜 꽃 모양 나왔으면 좋겠다.
두근두근 어떤 모양이 나올까 기대되네요.
나왔습니다. 짜잔.
염색된 천을 햇볕에 말리면 짜잔! 완성입니다!
아, 너무 재밌고요. 이렇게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다음 체험장으로 이동하는 아이들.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밤송이 아주 잘 익었습니다. 그냥 지나가지 못하는 아이들. 밤 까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알이 꽉 찼네요. 아니, 아저씨, 뭔가 재미있는 체험이 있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이건 뭔가요?
예, 모노레일 타기 체험입니다.
아, 과수원에서 과일 나르는 모노레일을 타보는 체험이군요. 처음 타보는 모노레일, 롤러코스터 못지않게 아이들 아주 신이 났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모처럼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게 하네요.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이런 색다른 경험이 아이들한테 너무 좋았던 일이 될 것 같, 기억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추석을 맞이해서 송편도 만들고 그 농촌 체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 오고 싶습니다.
정희 샘손님, 찬샘마을로 오세요!
대청 호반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만나는 찬샘마을. 넉넉한 인심과 정으로 가득 찬 찬샘마을에서 도시에서 할 수 없는 농촌 체험과 여유로움을 동시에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